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2025년 8월 12일 화요일이고 지금은 이 도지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현재 도지코인을 고래들이 크게 매집을 하면서 가격을 급등시키고 있고요. 시장 상황이 밈코인에게 우호적으로 바뀌면서 현재 저희도 이 도지코인을 보유하고 있는데 없으신 분들 다시 한번 매수하실 수 있도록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목표가까지 시장 상황과 함께 싹 다 알아볼 겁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빠르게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주말 공휴일 포함해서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8월 10일 일요일에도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주셔서 제가 레이어제로 볼린저 밴드 중심 라인 2690원 매수 타점 잡고 진입합니다. 볼린저 밴드 중심 라인은 여기에요. 이 주황 색깔 선. 그래서 여기 타점 드렸고 볼린저 밴드 상단 3200원 단기 목표가로 잡고 이 빨간 색깔 선 구간이 볼린저 밴드 상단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바로 매도 걸어두세요. 당일 단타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루도 채 안 돼서 이렇게 약 19%의 당일 수익을 챙겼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지금 단기로 수익 보기 너무 쉬운 시장이기 때문에 단타를 안 하는 게 손해입니다. 그래서 오늘 살펴볼 코인 보시기 전에 알트대장 이더리움이 4,000달러 구간을 돌파를 시켰죠. 이제 역사적인 고점 라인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역사적인 고점마저 뚫어내면 신고가를 형성하면서 더 이상 상단의 매물, 물린 사람이 없기 때문에 팔려고 하는 매도 압력이 약해지면서 상대적으로 매수 압력이 강해지면서 추가적인 우상향을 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거기에 비트코인 또한 역사적인 고점을 기록하고 견조한 흐름을 유지하면서 시장을 지속적인 상승으로 이끌고 있고요. 비트코인 dominance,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이 내려가기 시작하면서 비트에서 alt 쪽으로 자금 이동이 본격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자금 이동, dominance는 여기까지 내려와야 시장이 끝나요. 아직 한참 남았다. 그리고 트럼프는 금리 인하를 친화적으로 생각하며 친암호화폐적인 인사들을 차기 연준 후보로 지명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을 높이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이제 다음 달에 있을 금리 결정에서 인하 쪽으로 베팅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금리가 인하되면 위험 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는 개선이 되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에 호재로 작용을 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이 암호화폐 시장이 끝날 수가 없는 상황이다. 최소 11월에서 12월까지는 시장 안 끝납니다. 그래서 아서 헤이즈, 이더리움 손절하고 다시 매수했죠. 앞으로 절대 안 판다. 솔직히 아서 헤이즈가 저한테 물어봤으면 저 절대 팔라고 안 했을 겁니다. 저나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이더리움 당장 팔 일 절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시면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셔서 매수해야 될 때, 팔고 나가야 될 때, 또는 손절해야 될 때 타이밍에 맞춰서 꼭 문자 받아보세요. 어차피 비용 드는 것도 아니니까 이건 안 하는 게 손해겠죠. 자, 그래서 지금 시장 상황도 긍정적으로 바뀌고 그 상태에서 도지코인에 대한 매집 또한 크게 들어오면서 도지코인에 대한 추가 상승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없는 사람들은 그러면 어디서 담느냐? 지금 현재 하얀 색깔 선으로 표시된 기준선 라인 지지력 형성되어 있습니다. 원래대로 따지면 315원 이하, 315원 이하로 매수하셔야 되는데 이거 안 밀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가격 기준 325원 이하로 나눠 담으시면 되겠습니다. 넉넉하게 330원까지 매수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이렇게 되면 손절가는 290원에 형성되어 있는 이 볼린저 밴드 중심 라인, 여기 손절 잡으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손절 잡고 여기서 타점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탈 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매수가 다시 한번 넉넉하게 잡아드렸지만 사실은 저희는 이미 이전에 바닥라인 매물대에서 다 담아놨죠. 여기서. 근데 얘에 대한 상승이 끝나지 않고 재차 상승을 하기 위한 준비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매수하실 수 있도록 타점을 잡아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1차적으로는 단기 상단 라인이 현재 355원에서 최근 고점 라인 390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390원 1차 목표가 잡으시면 되고요. 웬만하시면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셔서 매수해야 될 때, 팔고 나가야 될 때, 또는 손절해야 될 때 타이밍 맞춰서 꼭 문자 받아보세요. 제가 영상을 찍어도 이게 여러분들이 보고 대응하는 시점이랑 괴리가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이밍에 맞춰서 그 시점에 문자를 받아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다. 어차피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390원 상단 보시고 위로 올라타면 그 다음은 500원, 500원 플러스 알파가 됩니다. 저도 일단 500원까지는 매도할 생각이 없고요. 얘가 500원 위로 올라타면 이전 고점 라인에 대한 try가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로 남겨둔 겁니다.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올라왔을 때 시장 상황과 이 밈코인 섹터의 힘과 알트대장인 이더리움의 흐름과 도지코인이 얼마나 많은 매수세를 흡수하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더 가져가서 수익 극대화할지 아니면 정리 후 현금 확보할지 결정해서 문자 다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저도 이 500원 라인까지의 상단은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위에서 부분은 그 당시 시장 상황과 모든 것들을 고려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건 제가 플러스 알파로 놔두고 이 당시 올라왔을 때 문자를 꼭 드릴게요. 저랑 같이 매도하세요. 잘 사는 거 중요합니다. 근데 잘 파는 게 더 중요해요. 팔기 전까지는 여러분 돈 아닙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도지코인이 상승 채널을 다시 한번 그리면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가능성을 높이고 있고요. 시장 상황 또한 굉장히 우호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판 깔아줬을 때 여러분 반드시 수익 챙기세요. 이때 돈 안 벌면 시즌 끝나면 또 한동안 돈 못 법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